지퍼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지퍼 선장님이란 구독자님께서 지퍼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저도 사실 잘 몰라요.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를 뒤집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하고 다른 점이 이 가장자리에 이렇게 테두리가 있는데 여기는 테두리가 없어요. 지금 이게 모양이 조금 조금씩 다 달라요. 얘는 아이케이케이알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R 뜻은 잘 모르겠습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콘솔 지퍼 헤드라고 이야기할게요. 이 옷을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지금 이빨이 안 보이잖아요. 지퍼 이빨이 이것처럼 보이지를 않아요. 이렇게. 자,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자, 이렇게 R이라고 돼 있습니다. 겉에서는 지퍼가 이렇게 이빨이 잘 보이질 않죠. 그래서 아마도 이런 표시를 하기 위해서 그 R이란 표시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콘솔 지퍼인데 지퍼가 잘 안 보이죠. 근데 이걸 뒤집어 보면 이렇게 R이라고 있으면서 네모지게 표시가 돼 있죠.
지퍼가
지퍼가 모양이 확실하게 드러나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뒷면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테두리도 없고, 그래서 지금 이거 본 것처럼 이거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우리 가방을 볼게요. 지퍼가 겉으로 보이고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가 민자로 돼 있잖아요. 그럼 얘는 세 개 중에서 어떤 게 맞냐 하면 가장자리에 테두리도 없고 알도 없는 얘가 맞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자크 헤드를 고장났을 적에 찾아서 끼워주면 뒷면에 R이라고는 없지만 네모 표시가 돼 있어요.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원래 제 짝꿍이에요. 자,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잠궈졌죠. 자, 이거를 빼고 이 하얀 R을 끼워 볼게요. 자, 꼭 여미고, 자, 이렇게 잠그면 이렇게 잘 맞춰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한번 끼워 볼까요? 면에 R이 아니라 가장자리 테두리가 있는 거죠. 자, 얘를 한번 끼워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것도 잘 들어가기는 했지만 이렇게 벌어지죠. 그러니까 얘가 이 짝꿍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퍼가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도 조금씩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죠. 얘는 여기서 나왔고, 그럼 얘도 같은 사이즈인데 얘도 한번 끼워 볼게요. 끼워졌죠? 얘도 끼워졌는데 이렇게 벌어지죠? 자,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빨 지퍼죠. 얘는 R이라고 없고 가장자리 테두리가 있습니다. 얘가 이 짝꿍인데 이 R을 한번 끼워 볼까요? 어떻게 되나 한번 끼워 볼게요. 더 이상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거 역시도 이빨 자크는 아니랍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다시 가장자리 테두리 있는 거 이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각각 조금 모양에 따라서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이 지퍼 헤드는 가장자리 테두리가 있죠. 이게 플라스틱 지퍼 이빨 지퍼에 맞았던 건데 쇠 지퍼에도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마무리 부분을 립바로다가 벌려서 제거해 볼게요. 예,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벌어져서 이걸 다 마무리하고서 한번 볼게요. 잘 안 빠지죠? 그럼 요 이빨을 몇 개를 제거해 볼게요. 음, 이렇게 제거했어요. 이빨을 제거하였습니다. 좀 빠질 것 같네요. 이렇게 빠졌습니다. 쇠 자크에도 맞는지 한번 끼워 볼게요. 끼기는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쇠 자크에도 잘, 잘 되었죠. 지퍼 헤드이면서 이거는 거의 콘솔 자크에 맞았던 것 같은데 아주 잘 들어갔죠? 아, 이것도 되네. 이거 콘솔 자크 헤드가 플라스틱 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쇠 자크에서는 되네요. 서로 바꿔서 껴볼게요. 이렇게 바꿔서 껴보는 거죠. 잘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여기에도 같이 헤드가 여기는 안 들어가네요. 어, 이거는 양쪽에 다 맞는데, 자, 이렇게, 자, 이것도 되고 이것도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테두리가 있는 것은 양쪽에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콘솔 지퍼이고 요거는 얘 짝꿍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비슬론 지퍼, 플라스틱 지퍼이고요. 요거는 나일론 지퍼, 코일 지퍼예요. 다 이렇게 잘 되었습니다.
쇠자크는 이빨 두께가 얇아서 모두 다 잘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지고 있는 종류는 많으나 저는 지퍼 전문가가 아니며 구입자 입장에서 인터넷으로 보고 선택 구입해 보려고 하였으나 개인이 선택하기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 시장 옷 부속품 재료상에서 직접 구입하면 실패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헤드가 세탁할 때 빠질 우려가 있으니까 이 마무리만 질게요. 이렇게 껴서 누르기만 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나오지 않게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지었죠?
이 옷을 하나 찾았는데 이거는 집 가장자리에 테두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뭐라고 적혀 있나요? 비슬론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빨 있는 양면 지퍼는
이거는 양면 지퍼 헤드인데 해보니까 잘 되네요. 지퍼가 여러 가지 있는 것으로 봤을 때 더 이상은 잘 모르겠네요.
금방 잃어버리겠지만 구독자님 덕분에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